뭐야? 모든 플레이어와 바다를 탐험한다.
Ah, another new face.
오.
That was quite the celebration when you arrived.
뭐야, 이 아저씨.
I'm not surprised you don't remember it.
뭐야?
The Pirate Lord told me to expect you.
어?
I hope you're prepared for the adventure that awaits, and the danger.
네, 아, 아, 알았어요.
You'll find your ship waiting outside, as well as food and supplies, if you know where to look.
어, 어. 어, 어, 어.
When you're ready for a greater challenge, come back and speak with me again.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보라색 텐트가 있는 골드 호더와 이야기하여 항해 구입. 열쇠 모양. 얘야? Hi. 골드 호더와
Keep your pilfering hands where I can see 'em.
항해 구입. 계속하기. 아, 공적치가 필요한 거구나.
Let me check your pockets.
배에 오른 후 구입한 항해를 제한. 뭐야, 얘는 또. 터졌는데요? 뭐지? 이건 내 배인가? 내 배 맞는데? 뭐냐? 누가 내 배 대포 쏴서 제 배 부러졌어요. <laughs>
아.
오, 쉣.
선장님, 조금만 기다려 주십시오.
<laughs> 뭐야, 너 터뜨려서 죄송하냐라는데? <laughs> 뭐야, 저분인가? <laughs> 나무 주고 가, 나무! 넉석창님, 나무 주고 가요, 나무. 나무 하나 남았어, 사십 개 있던 거.
어.
어, 뭐야, 피로쿤!
오 뭐야?
오, 쉣! 오!
<laughs> 뭐야?
어, 피로쿤 뭐야! 생긴 거 왜 그래? 아니, 피로쿤!
뭐야?
뭐야!
아 제가 또 얼마나 잘생겼는데.
한 이백 킬로그램 나갈 것 같은데.
<laughs>
<laughs> 아, 이백 킬로그램 나갔어. 뭐야, 점프. 와, 뭐야, 왜.
<laughs>
아니. <laughs> 왜 이렇게 날래? 점프력 뭐야? 어떻게 했누?
이것이 바로 저지.
<laughs> 뭐야, 이거 에바야. 죽어.
어때요? 겁나 멋있지 않아요?
<laughs> 오케이, 고생. 아이씨.
예.
저 덩치가 뛰어다니니까 왜 이렇게 웃기냐? <laughs>
선장님, 모든 건 준비가 되었사옵니다.
그래 그래, 출항하자꾸나. 어떻게 출항하지?
예. 근데 이게 중간도 <laughs>
아, 퀘스트 제한 이건가? 항해. 아, 이거구나.
음.
음. 퀘스트 하자고 투표. 음.
오케이.
오케이. 또 반짝반짝 빛나는 금 퀘스트.
오.
오, 영화 같아.
오.
뭐야? 오. <laughs> 근데 피로쿤 생긴 건 영화 같지 않아.
오.
오, 우.
<laughs>
<laughs>
오. 뭐야 이거?
지도에 표시된 보물을 파내어 골든 호더에게 가져가기. 어, 찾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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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찾았어. 노, 줄여봐, 줄여봐, 줄여봐.
오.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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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볼게, 내가 볼게. 기다려봐요. 찾았어, 찾았어, 찾았어.
어 이건가?
응, 그거, 그거, 그거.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거 맞아, 그거 맞아.
오.
찍으면 될 것 같은데요? 우리의 목표가 정해졌네.
선장님. 예 선장님.
출항하세 나라고 하려 했는데 우리 돛부터, 돛부터 올릴까요?
<laughs>
<laughs> 방위가, 방이 어디로 가야 돼?
예. N.
N으로? N으로 맞춰서 가면 돼요?
네네.
별거 없구만 피로쿤. 북쪽으로 가세. 이대로 직진?
네.
아, 그럼 이제 이거 안 잡아도 돼. 직진 해놨어.
앞에 성이 하나 보이 보이나? 돌이 보입니다 앞에.
보이나?
앞에 돌이 보여요.
앞에 노래 보여? 안 돼! 타륜으로 돌아가!
앞에 돌이 보여요.
<laughs> 뭐야 이거 왜 이래?
Plunderer's Flight?
맞는 거야? 여기 맞는 거예요?
네. 글로 가시면 돼요.
직진하면 되는 거지?
네.
오케이. 오.
전방에 닻을 내려 배를 멈추세요? 왜?
왜?
지나갔나?
지나갔나? 피로쿤 어떻게 된 거야?
어? 확인해 보고 올게요.
어떻게 된 거야 피로쿤?
어 지나갔어 뒤로.
잠시만, 주의. 뒤로!
뒤로.
뒤로!
뒤로. 저기 지금 위치가 보입니다. 저기 보시면은 약간 폭죽 터지는 것처럼 빨간색이랑 파란색이 이렇게 빛나고 있거든요 하늘로.
나, 나한테는 안 보이는 것 같은데? 아, 저거구나. 저, 저 이상한 숨.
네네네.
아, 저 파란색, 빨간색 저거, 저거예요? 음, 음. 저것이 우리의 첫 번째 목표인가?
어!
뭐야! 피로쿤 어디 갔어?
<laughs> 건져줘.
피로쿤! 어, 어, 닻을 내려야 돼. 잠시만, 이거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
<laughs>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
<laughs>
어떡해, 어떡해.
어.
어떡해. 다 돌려, 다 돌려.
비올라님. 배에 돌아가려면 인어를 찾아서 성을 잡으라고.
안 내리고 있어. 기다려봐, 피로쿤. 내렸어, 내렸어, 내렸어.
오!
어?
배에 돌아왔어요.
어? 어떻게 했어요?
인어를 만났어요.
어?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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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노?
인 인어를 만났는데 인어가 막 저 뭐야 막 "돌아가고 싶다면 나한테 말을 걸어라."
어? 어? 아.
라고 했어요 막. 저한테 그랬다고요. 분명 들었어요.
<laughs> 무슨 개소리야! <laughs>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
<laughs> 분명 들었어요.
어, 뭐야?
<laughs>
갤린, 갤리선의 무덤 전초기지? 아니야, 우리, 어, 피로쿤!
여기 맞죠?
아니야, 우리 반대로 왔어, 이 바보야!
여기가 맞으신가요?
음, 지도를 뽑고 오겠네. 잠시만 기다려주고.
알겠습니다.
이래서 세 명이 필요한 거구나.
음음.
음, 지도에 표기된 바에 따르면은, 오, 다 왔는데?
네 네. 어?
어? 다 왔는데? 닻을 내려라!
닻을 내려라.
돛을 올려라!